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버 레알마틴입니다. 유로트럭 시뮬레이터 투에서 새로운 음향 효과를 업데이트 한다고 하는데요. 어떤 것이 업데이트 되는지 제가 살펴보겠습니다. FMOD, 오호, 이 새롭게 업데이트 되는 효과 이름이 F모드인가봐요. 우리가 정말 역동적이고 복잡한 오디오를 만들 수 있는 독점적인 음향 효과 엔진입니다. 우리는 이미 오랫동안 그것을 구현하기 위해 노력해왔으며 사운드 디자이너는 이미 새로운 차량 사운드를 구현하는데 수백 시간을 쏟았습니다. 와우. 결국 우리는 환경 주변의 주변 사운드 소스를 다시 방문할 계획으로, 이게 좀 번역기를 돌려서 말이 조금 어서, 어색할 수 있는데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Soundscape에 대한 변화가 더 심오해질 것입니다. 이것은 일련의 후속 업데이트를 통해 게임에 나타날 예정입니다. 커뮤니티에서 받은 피드백은 향후 업데이트에서 에스에프엑스를 조정하고 조정하는 방법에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어, 그러한 변화에 어, 모두가 그 공동체의 또 다른 부분은 우리의 모더입니다. 솔직히 데이터 구조의 변화가 상당하기 때문에 사운드를 게임에 다시 연결하려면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되는데, 이 업데이트는 대부분의 기존 사운드 모드를 호환하지 않습니다. 실버 라이닝은 사운드 라이브러리의 새로운 기능이 특히 차량 사운드의 충실도를 더욱 높여줄 것이므로 앞으로의 깊은 변화에 감사하겠습니다. 약간 너무 어색한데 <laughs> 번역이. F모드는 누구나 사용할 수 있는 무료 응용 프로그램을 제공하므로 모드 제작자는 자체 사운드 부서로 사용할 수 있는 몇 가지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전환에 도움을 주기 위해 새로운 소프트웨어에 익숙해지는 데 도움이 되는 유용한 자습서를 자습서? 발표할 계획입니다. 세부사항을 주시하는 사람들에게는 지난 주말에 소셜미디어 채널에서 공유한 사진이 사용자를 놀리기 위해 <laughs> 놀려요? 공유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당신은 그것을 발견했습니까? 트럭 창을 내리는 기능인 FMOD 업데이트를 통해 오랫동안 기다려온 요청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며칠 안에 더 자세한 블로그 게시물을 찾으십시오. 우리는 여전히 새로운 기능으로 갈 길이 멀지만 앞으로 나올 내용과 새로운 사운드 엔진과 도플러 효과가 어떻게 이티에스 투에서 주변의 소리를 듣는 방식의 변화를 가져다 줄지 기대합니다. 그리고 에이티에스도 이와 같은 모드가 업데이트 된다고 하는데요.